어, 비정규직의 문제 혹은 어, 노동자들의 어, 정당한 권리의 문제는 그것이 비단 노동자들의 염원일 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가 얼마나 인간적이고 바른 사회가 되느냐 하는 것의 관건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천칠백만 촛불 이후로 이제 새로운 정부가 출범했습니다만 어, 난제로 남아있는 수많은 이 사회적 문제들을 해결하고 나라다운 나라, 어, 정의가 숨쉬는 그런 나라를 만드는 일은 어, 단지 정부나 정권에 맡겨놓아서는 어, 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난 우리 현대사에서 보더라도 어, 거대한 국민들의 힘으로 또 민중의 힘으로 권력을 쫓아내고 새로운 권력을 만들었지만 정치권에게 이런 일들을 맡겨놨을 때 그 결과가 대단히 부정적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두세 차례 경험을 통해서 익히 알고 있습니다.